영원히 찬양 드리세. 영원히 우리 모두 하나 되어 모든 영광 찬양을 주님께 영원히 영원히. 사랑을 주신 나의 예수님 높여 찬양해. 우리들 모여 사랑 나눌 때 기쁨 넘치네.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주를 찬양해. 온몸과 마음 모두 주님께 경배드리네. 외로울 때에 친구 되시고 어두운 세상 밝히시는 하나님, 영원히 찬양 드리세. 영원히 우리 모두 하나 되어 모든 영광 찬양을 주님께 영원히 영원히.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원의 길은 영적 비밀입니다. 이유는 지난주에 수 있는 최고의 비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바울이 어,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서 그 여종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아 나오라 하니 그 귀신이 나왔다, 그 말씀인데요. 그러면 이건 언제 그래야 하나? 첫 번째로 칠 장 육 절, 내일 일은, 내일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시간 영접 기도를 해야 합니다. 제가 저를 따라 영접 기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손을 모으고 눈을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몰라 고통받고 저주받다가 지옥 가야 할 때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이 나의 죄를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마귀의, 마귀 일을 멸하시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만난 길 열어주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들어와 주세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저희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녀의 축복 첫 번째.
월화수목금토보다 더 일어나기 힘든 주일 아침에 아침밥은 못 챙겨 먹어도 머리는 단정하게 신을 신고 현관문을 열면 주일 아침 공기 달라도 뭔가 달라.
다 찍고 있다.
오늘 허락하신 주님에게 미소로 답장해요.
아, 싫어요. 저는 아까 계속 어, 진짜?
언제부턴가 무겁고 귀찮게 여겼던 성경책과 나는 더 친밀해져가네. 핸드폰을 접어두고 예배 집중해보자. 주님 기뻐하시게. 오늘의 말씀을 가슴에 한 절을 새기고 저 울타리 넘어 세상을 맞이하자.
이, 이 학교 말씀도 왜 해야 되냐면
아, 새겨진 이 말씀 이전보다 의지하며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이.
다시 한번
살리라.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오늘의 은혜로 새벽 기도를 한번 가볼까.
네.
알람 시간을 잘 맞춰놓고 잠들었다 눈떠 깨어보니 햇빛이 쨍쨍하네. 그래 못 일어날 수도 있지. 어제 너무 피곤했었나 봐요. 주님 다음에 꼭 나갈게요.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육백이십삼 장 하리.
한 주가 지나가네. 언제부턴가 조금 더 무겁게 여겼던 새벽 기도를 한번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다시 한번 합니다. 주님의 시간에 주
맹공, 오, 하나 가는 거 있네? 자, 송마팀. 사무엘. 오, 사무엘. 오, 사무엘. 오, 사무엘. 자, 사무엘 모세팀 넘어가세요. 주전자. 애 못 낳는 한나팀. 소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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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영적 강, 강지들이 숨어있네. 자.
야, 착한 일 했어.
상장 교회 사찰 사항 김주환 어, 이 사항은 주위 지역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출퇴근을 하며 불을 켜고 끄며 십자가의 역할을 하여 교회 지도자로서의 자질을 갖추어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유월 이십 일 찬양 함께하는 교회 미로, 미래 지도자 노지은 드림.
포옹 한번 해줘야지.
야, 둘이 둘이 한번 이렇게 딱 사진 한번 찍어야지. 많이 또 이렇게.
포옹 한번 해줘야지. 자, 어깨 동무 해.
아, 오케이, 어깨 동무.
주님께 영광 존귀 찬양 드려 우리 모두 전하리 그 위대하심을.
모든 세대마다 자녀들에게도 주의 크신 힘과 그의 능력을 주의 신실하신 주의 영광을 전하리.
폭포.
또 우리 전하리 오는 세대에게 주의 자비하심과 풍성한 그 사랑 그때 모두 주의 행하심 송축해.